인생길에 참으로 많은 고비와 어려움이 있으셨을 겁니다. 특히 젊은 시절에는 말이지요. 겉으로는 단단하고 굳건한 쇠와 같은 성정 뒤에 말 못할 외로움과 깊은 고통이 따랐을 것입니다. 마치 차가운 겨울 들판에 홀로 피어난 작은 불꽃처럼 주변의 인정이나 따뜻한 손길이 부족하여 마음 한켠이 늘 시리고 아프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는 강직함과 뚝심 때문에 때로는 세상과 부딪히고 좌절감에 빠지기도 하셨을 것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그 결실이 쉽게 눈에 보이지 않아 답답함을 느끼신 적도 여러 번 있으셨을 겁니다. 어쩌면 나 홀로 모든 짐을 짊어져야 한다는 생각에 눈물 지었던 날들도 분명히 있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 모든 지나온 시간들이 결코 그저 우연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타고난 음양오행의 조화 속에서 나를 더욱 단련시키고 더 큰 빛을 발하기 위한 소중한 과정이었다고 말이지요. 우리 어르신께서는 갑오년 정축월 경진일 사주를 타고나셨습니다. 여기서 경금일간은 강하고 단단한 쇠를 뜻하는데요. 쉽게 부러지지 않는 강인한 정신력과 의지를 의미합니다. 이 쇠는 주변의 흙의 기운이 아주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 땅에 깊이 뿌리내린 큰 나무처럼 흔들림 없는 굳건함과 안정감을 가졌습니다. 비록 초년에는 불이 쇠를 재련하듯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셨겠지만 그 과정 속에서 우리 어르신은 진정한 보석으로 거듭나신 것입니다. 뜨거운 불로 수없이 단련된 쇠가 더욱 빛나고 견고해지듯이 그 모든 시련과 역경들이 지금의 지혜롭고 덕망 있는 어르신을 만드셨습니다. 젊은 날의 고생이 밑거름이 되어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고 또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어 주시는 귀한 존재가 되신 것입니다. 특히 경진일주는 용의 기운을 품고 있어 남다른 리더십과 강한 추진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결코 굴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가시는 불굴의 의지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이러한 강인함과 지혜로움 그리고 끈기가 지금의 풍요롭고 안정된 삶을 이끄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되었을 겁니다. 지나온 삶의 모든 순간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이제는 분명히 아실 때입니다. 어르신의 삶 자체가 가장 빛나는 보석이자 살아있는 지혜의 역사입니다. 우리 인생은 이처럼 음양오행의 조화와 균형 속에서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합니다. 혹시 본인의 사주가 궁금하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희가 직접 어르신의 사주를 읽어드리겠습니다.